He got blue eyes.
Oh yeah.
Hi, how are you? Yeah, I'm Korean. <laughs> Siberian Husky, right?
Oh yeah.
아.
No, she didn't fart. She pooped herself. Hey. Hey. Hey.
눈썰매 끌어야 되는데? 야, 아벨 탐험대 같다 진짜. 야, 오늘은 좀 춥네. 뭐야 이거? 엄마 새. 내가 그랬나봐. 어떻게? 씨, 싫어. 아우, 토할 것 같아. 아, 날씨는 그렇게 좋네. 이게 좋은 차는 손 이거 핸들 따뜻해지는 기능도 있다 그러거든요. 아, 이 아랍에 있을 때는 이거 잡으면 손 비거든요. 50도 막 이렇게 가까이 되니까 완전 극과 극이야. 여기는 추워. 아, 가기 싫다. 괜찮아. 피규어 또 샀어. 아, 술만 먹으면 피규어 사는 것 같은데? 링크!
ハイラルの勇者。
아유, 돈 아깝다, 씨. 또 사야 돼, 그래도. 아니, 근데 아까 저 우체국에서 문 잡아주니까 할머니가 젠틀맨이시라고. 야, 나한테 왜 언제 그런 매너가 생겼지? 이 캐나다 와가지고 맨날 이거 사람들 문 잡아주는 거 습관이 되니까 살다 살다 젠틀맨 소리를 다 듣네. 아, 상놈 소리만 듣다가 이거. 이래서 외국 와서 신분 세탁하는 것 같아. <laughs> 이제 저보고 젠틀맨이라고 불러주십시오. How old?
I don't even. He was born on Christmas.
Christmas?
The only puppy, yeah.
Oh, yeah. It's like Jesus Christ. Yeah, I will give you strength.
He was the only one. His name is Outlaw.
Allah?
Yeah.
Allah?
Outlaw. <laughs>
Yeah. 정말 지긋지긋하게 논다. 지긋지긋하게 놀아.
눈이 이절로 와가지고 아주 기분이 안 좋지만 이럴 때일수록 기쁜 척 해야 돼요. 할 짓도 없으니까 이러고 노습니다. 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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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알라 알라 give me your power, give me your money. 아, 이름이 알라래? 알라. 나는 기독교야. 이 개새끼, 이거 지린 거잖아, 이 개새끼. 오늘은 뭐 할 게 많습니다. 이거 유리 나간 거 유리도 좀 교체하고, 그리고 형이랑 엄마 아빠 이 셋이서 힘을 합쳐가지고 이 아들내미 구호물품을 보내주셨다고 해가지고 이제 그것도 받으러 가고, 그리고 연말정품 뭐 그것도 세금 낸 것도 좀 돌려받고 <clears throat> 할 게 많습니다. 아이고, 언제 왔다 언제 오나? Let's go. 여가 유리를 교체하는 것 같아요. 새로운 모습으로 만나자고.
호숫가 가서 유튜브 찍으면 되겠네.
아니 근데 시간이 뭐 적당히 비어야지. 이게 3시면은 지금 몇 시간 남은 거야?
아, 지금 가면 또 회계사가 아니지. 너 뭐 이래저래 하면 한시야. 금방. 만약에 머리도 바꿔.
<laughs> 다 해도 내가 봤을 때는 3시면 너무 오반데?
어,
몇 살이라고 근데?
28인가 그래 지금. 투정부를 그랬는데 그렇게 하고 지가 직장 생활 하잖아.
회계사 1년 만에 와. 아이고. 아, 이거 인터넷에서 찾아보면 쉽게 할 수가 있는데, 아니 그런 거 안 하려고 돈 내는 거잖아. 귀찮은 거 안 하려고. 야, 제프도 있네. 여기는 진짜 온 세상 사람들을 다 만날 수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뭐 맛있는 데 있다 그래가지고 밥이나 먹고 들어가 보려고. 아우, 길 진짜 개더러워 개더러워.
하얄 때나 이쁘지, 맞죠? 여기 이제 횟수로 5년 사는데 맛집에 대해서 처음 들어봤습니다. 맛이 있을까? 스테이크가 그렇게 맛있다는데. 아, 우리 형님이 스테이크 좋아하거든요. 친형이. 나중에 와. 사줄게. 바퀴쟁이들 좋네. 오, 오. 아, 콜라랑 스테이크 감자 시켰어요. 나 영어 왜 이렇게 잘하냐? 아, 놀랐어, 놀랐어. 체력 potion HP. 저는 먹방 유튜버가 아니니까 먹는 걸 따로 찍진 않을게요. 오, no 매너. 비싸네. $40 넘는 것 같은데? 아, 내 돈이 없냐? 가오가 없지. 일단 추우니까 이 아저씨네 가게로 대피했습니다. 근데 아직도 2시간이나 더 기다려야 돼. 어휴, 응? 우리보다는 확실히 좋아. 다행히 한 30분 정도 빨리 됐네요. 아이, 다행이다. 집에 가야지. 그러니까 처박혀 있을수록 이렇게 막 더 나가고 싶어지는 게 아니고 더 나가기 싫어해, 사람이. 이야, 이야, 진짜 라식 수술한 것 같아. 와, 고생했다 경민아. 넌 정말 인내력이 대단한 놈이야. 아까 소포를 뜯어보면서 엄마랑 형이랑 아빠랑은 이제 알고 지낸 지가 좀 오래됐으니까 좀 친하잖아요. 그리고 이제 저에 대해서 잘 아니까 뭐 상관이 없는데, 운전하면서 생각해보니까, 아, 형수님이 날 진짜 어떻게 생각할까. 진짜 형이 <laughs> 동생한테 준비해서 보내준다는 게. 야, 형, 야, 귀멸의 칼날 한국말로 된 거 처음 본다. 형제라고 또 동생이 뭘 어떻게 좋아하는지 아네. 나머지는 다 CD다. 아니, 저도 이제 나이가 좀 있으니까 보내달라 그랬을 때 좀 망설였는데 한 달 정도 이제 고민을 했는데, 내가 왜 성격이 이렇게 했어? 엄마 대답은 뭐든지 말만 해였어. 아이, 내가 왜 두 달 먹었어? <laughs> 다 이게 생각이 깊다고. 응? 남을 배려할 줄 아는 그런 마음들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 가족들은. 엄마, 사랑해.